뭐 따뜻하고 참 포근한 집을 짓고 살고 싶어서 <laughs> 졌죠. 가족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더 신경 써서 졌는데 다 좋다고 그러네. 뭐 아이들이 뭐 짓고서 의해서 뭐 건축 같은 거 잘하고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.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했더니 과연 뭐 하나 뭐 속색이는 거 없고 말피는 것도 없고 잘해서 고맙게 잘 끝났네. 그 소장이라는 사람이 오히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앞이 나가지고 내가 생각도 못한 것도 다 챙겨서 다 해주니까 뭐 나 말을 여지 못했어요 그동안. 아이 얼마나 잘하는지. 아유, 내 마음에 맞고 꼼꼼하게 해주니까 뭐 다 좋지 뭐. 나에게 뭐 전원주택이라는 것은 가족들이 자주 모이게 하는 거. <laughs> 나에게 바른주택이란 따뜻한 일이지 뭐.